그날도 그랬습니다. 딸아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한참 고민한 듯한 목소리로 아빠 혹시 이번 달 카드값이 좀 밀렸는데 좀 도와줄 수 있을까? 처음엔 아무렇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도와준 것도 많았고 내 아이가 힘든데 못 도와줄 이유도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어느새 습관이 되었습니다. 자식에게 보내는 돈, 손주에게 챙겨주는 용돈, 명절마다 챙겨주는 봉투, 가끔은 몰래 손에 쥐어주는 현금까지. 그러다 어느 날 내 지갑은 비어 있었고 연금으로 들어온 돈은 병원비와 약값으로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그때야 깨달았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힘든지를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노후를 무너뜨리는 진짜 원인이 무엇인지 명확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역 시절 통 크던 습관이 은퇴 후 통장 바닥을 만드는 이유. 지금까지 아무도 말하지 않았던 가족과 돈에 대한 진짜 이야기. 오늘이 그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감사합니다 또는 좋은 정보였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은퇴하고 나면 가장 먼저 바뀌는 게 바로 돈의 흐름입니다. 젊을 때는 생각도 안 했던 문제들이 은퇴 후에는 하나하나 현실로 다가옵니다. 들어오는 돈은 줄고 나가는 돈은 오히려 늘어납니다. 이게 노후 재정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 흐름의 변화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현역 시절에는 매달 꼬박꼬박 월급이 들어옵니다. 급여일마다 통장이 차오르고 그 안에서 자식 등록금도 내고 가끔 외식도 하고 명절이면 양손 무겁게 장을 봐서 부모님과 가족들을 챙깁니다. 그리고 어느새 그게 당연한 삶의 패턴이 됩니다. 자녀들도 그 모습을 보며 자라고 우리도 당연하게 느끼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은퇴는 그 모든 것을 바꿉니다. 월급은 끊기고 연금은 아직 멀었고 퇴직금은 한 번에 들어오지만 그게 얼마나 빨리 줄어든지는 막상 써보기 전까지는 모릅니다. 문제는 수입은 줄었는데 지출 습관은 그대로라는 데 있습니다. 특히 가족을 향한 지출. 이건 줄이기가 더 어렵습니다. 처음에는 손주 돌잔치입니다. 한 번이죠. 그 다음엔 자녀가 결혼을 합니다. 결혼식은 자식 몫이 아니라 아버지 몫이라는 말을 듣고 여기저기서 돈을 꺼냅니다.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신혼집 전세금이 부족하다고 하면 퇴직금에서 5천만 원 보태줍니다. 신혼여행 경비가 모자라다고 하면 카드로 대신 결제해줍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 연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는 매달 손주 용돈, 명절에는 자녀들 용돈, 자녀 카드값이 밀릴 때 한두 번 도와줍니다. 처음에는 당연한 일처럼 느껴집니다. 내 자식이고 내 손주니까. 나는 여유가 조금 있으니까. 하지만 이 모든 지출은 대부분 현금으로 나가거나 식사 자리에서 아무렇지 않게 내가 내는 방식으로 흘러갑니다. 기록도 안 남고 가계부에도 안 쓰게 됩니다. 이게 가장 큰 함정입니다. 지출인 줄 모르는 지출, 의무감으로 하게 되는 소비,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반복되는 돈의 흐름. 그러다 어느 날 자신의 생활비가 부족해지는 걸 느낍니다. 병원 진료비가 부담스럽고 약값을 계산하며 남은 돈을 셈하게 되고 택시비가 아까워서 두 정거장을 걸어가게 됩니다. 모임도 줄이고 외식도 줄이고 결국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그때가 되면 이제 자녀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냅니다. 엄마, 이번 달 좀 빠듯해서 그런데 혹시 생활비 좀 도와줄 수 있니? 그런데 돌아오는 말은 이렇습니다. 엄마, 그동안 많이 도와줬잖아. 이번 달은 우리도 힘들어. 그 순간 마음이 무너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나는 정말 평생 너희를 위해 살아왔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 자책감과 허탈함이 동시에 밀려옵니다. 그리고 그제야 깨닫습니다. 내가 자식에게 너무 많이 기대했구나. 아무 조건 없이 퍼줬던 게 결국 나를 이렇게 만들었구나. 이게 지금 수많은 은퇴 부모들이 현실에서 겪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노후 빈곤의 원인은 경제 위기나 물가 상승이 아닙니다. 많은 경우 가족에게 무의식적으로 흘러간 돈 때문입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조사 결과를 보면 은퇴자 중에서 생활비가 부족한 가장 큰 이유로 자녀나 손주에게 지원한 돈이 가장 많이 꼽혔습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도 노후 재정 악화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자녀, 결혼자금 지원, 주택 마련 비용, 손주 교육비와 양육비 지출이 반복적으로 지목됐습니다. 이 말은 본인은 수입이 거의 없는데도 현역 시절의 통 큰 소비 습관을 못 버리고 가족을 위해 계속해서 지출을 하다 보면 정작 자신의 노후가 위협받는다는 의미입니다. 게다가 이 돈은 대부분 계좌이체도 아니고 영수증도 없는 지출입니다. 그냥 자식에게 줬고 손주에게 건넸고 식사 자리에서 내가 냈을 뿐입니다. 그 돈이 한 달에 10만 원에서 20만 원, 50만 원으로 늘어났고 10년이 지나면서 누적되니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이 사라졌습니다. 그런데도 정작 본인은 얼마를 썼는지 모릅니다. 그게 진짜 무서운 겁니다. 이제는 그 흐름을 다르게 설계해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벌어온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다시 살펴보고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가족에게 돈을 주는 게 뭐가 문제냐고 반문하실 수도 있습니다. 내가 도와주고 싶어서 준 건데 왜 그게 위험하다는 거냐고 말이죠. 그런데 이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고 싶습니다. 한두 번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게 습관이 되면 기대가 되고 기대가 권리처럼 굳어지면 그 순간부터 관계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내가 원해서 주는 돈이었습니다. 명절이면 봉투를 준비하고 손주들 학원비가 부족하다고 하면 기꺼이 보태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자녀가 당연하다는 듯 손을 내밀기 시작합니다. 엄마, 이번 달도 좀 힘들어. 이번에는 등록금이 모자라. 어버이날인데 내가 뭘 해드리겠어. 그냥 나 대신 외식이나 하셔. 여기서 마음이 복잡해집니다. 내가 뭔가 잘못 키운 건가? 아니면 지금 세대가 다 이런 건가? 자책도 들고 서운함도 올라옵니다. 그런데 그 감정을 정작 자녀에게는 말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말하는 순간 나 자신이 초라해질까봐, 그 말이 관계를 망칠까봐 속으로만 삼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얘가 주는 입장에서 도움을 부탁하는 입장으로 바뀌는 순간이 옵니다. 그 순간부터 관계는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주는 사람은 자존감을 잃고 받는 사람은 눈치를 봅니다. 처음엔 고마워하던 자녀도 나중엔 피곤해하고 급기야는 연락을 줄입니다. 사람은 돈이 얽히면 달라집니다. 심지어 그게 가족이라 해도 예외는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안타까운 이야기 하나 말씀드릴게요. 전직 교사로 정년퇴직한 여성 분이 계셨습니다. 평생을 학교에서 근무했고 교직에 계셨던 분이다 보니 퇴직금도 제법 있었고 연금도 꽤 나왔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여유가 있다고 생각하셨습니다. 손주들 교육비로 조금씩 도와줬고 생일 때마다 용돈도 줬습니다. 자녀가 카드값이 부족하다고 하면 그냥 보내줬습니다. 그렇게 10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남은 건 조금 남은 연금과 텅 빈 통장뿐이었습니다. 문제는 그 시점에서 건강이 나빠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병원비가 급증했고 기존에 쌓아둔 적금도 다 깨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녀에게 생활비 지원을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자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그동안 많이 썼잖아. 지금은 우리도 여유가 없어. 그 말을 듣고 그분은 며칠을 울었다고 했습니다. 나는 그렇게까지 베풀었는데 왜 돌아오는 건 외면뿐일까? 왜 내 인생이 이렇게 되었을까? 그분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한 가지를 분명히 느꼈습니다. 지나친 도움은 가족 간의 사랑을 약하게 만들고 관계를 수직적으로 바꿔버린다는 사실입니다. 노후의 부모가 자녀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게 되면 자녀는 부모를 부담스러운 존재로 여기게 되고 부모는 자녀 앞에서 더 이상 당당할 수 없게 됩니다. 이건 단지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관계의 주도권이 흔들리는 문제이고 내 노후의 존엄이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우리는 자식에게 마지막까지 존경받고 싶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돈을 퍼주는 관계 속에서는 그 존경이 어느새 사라지고 기대와 부담만 남게 됩니다. 이제는 습관을 바꿔야 합니다. 무조건 퍼주는 부모는 자녀를 의존적으로 만들 뿐입니다. 그리고 결국 본인도 무너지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달라져야 합니다. 이제는 돈을 주는 방식도 그 기준도 그 마음도 모두 새롭게 바꿔야 할 때입니다. 첫 번째로 용돈이라는 개념부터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그냥 그때그때 도와주는 돈이 아닙니다. 예산으로 먼저 설정하고 그 범위 안에서 움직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월 연금 수입이 200만 원이라면 그중 10%인 20만 원 정도만 가족 지원에 쓸 수 있는 한도라고 정하는 겁니다. 이 범위를 넘어서면 내 생활비가 줄어들고 그건 곧 나의 존엄과 건강이 위협받는다는 뜻이니까요. 두 번째는 주는 돈도 기록으로 남겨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그냥 밥 한 끼 사줬을 뿐인데 그게 무슨 큰 돈이라고 하냐고. 그런데 그 밥 한 끼가 한 달이면 4번이 되고 거기에 교통비, 거기에 손주 간식, 거기에 명절 선물까지 더하면 어느새 100만 원이 넘습니다. 이건 실화입니다. 실제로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도 매달 자녀와 손주에게 쓰는 돈이 생각보다 많다는 걸 가계부를 써보면서 처음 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지출은 꼭 계좌이체를 통해 남기고 엑셀이나 수첩에 적어보세요. 그리고 나는 지금 자녀에게 얼마나 주고 있는가를 스스로 인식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세 번째는 가장 어렵지만 가장 중요한 이야기, 바로 거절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냉정해지라는 게 아닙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애정 어린 단호함입니다. 자녀가 용돈을 요청했을 때, 학원비가 부족하다고 했을 때 이렇게 말해보세요. 지금 나도 한계가 있다. 너무 미안하지만 이제는 너희가 스스로 책임지는 연습을 해야 할 것 같아. 이 한마디를 꺼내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한마디를 하지 않으면 그 관계는 무너집니다. 그리고 당신의 노후는 한없이 흔들리게 됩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뭔가를 주지 않으면 자녀가 자신을 외면할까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계속 주기만 하면 자녀는 부모를 의무의 존재로 보게 됩니다. 당연히 줘야 할 사람, 늘 도와주는 사람. 그러다 언젠가 도움을 청하면 뒤돌아서는 사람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관계는 더 이상 사랑이 아니라 거래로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이 흐름을 끊기 위해서 부모가 먼저 멈추고 선을 긋고 기준을 정해야 합니다. 그 기준이 당신의 노후를 지켜주는 마지막 방어선이 됩니다. 이제는 가족 간의 돈 문제도 이야기하고 정리하고 정해놔야 할 시기입니다. 부모가 일방적으로 도와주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함께 계획하고 함께 지키는 관계로 바뀌어야 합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생활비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입니다. 고정비와 의료비, 식비 등 나에게 꼭 필요한 지출을 먼저 확보한 뒤에 그 나머지에서만 가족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 기본 원칙을 지키지 않으면 언젠가 정말 내가 아플 때 의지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게 됩니다. 그리고 가계부를 함께 보세요. 자녀와 식사 자리에서 지출 항목을 하나하나 공유해 보세요. 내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 그것만으로도 자녀는 많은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기준을 정하세요. 손주 생일 때만 용돈을 준다. 명절에만 지원한다. 1년에 2번까지만 특별한 선물을 한다. 이런 원칙을 미리 말해두면 나중에 안 준다고 미안해할 필요도 없고 자녀도 서운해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안 주는 연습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건 외면이 아닙니다. 그건 포기가 아닙니다. 그건 진짜 사랑의 시작입니다. 부모가 모든 걸 감당하는 가정은 결국 무너집니다. 그러나 부모가 자신의 노후를 지키는 가정은 그 자체로 자녀에게 가장 훌륭한 인생 교육이 됩니다. 이제는 말해야 할 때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평생을 줬고 이제는 내 삶을 살아야 한다고. 내가 무너지면 너희도 무너진다고. 그러니 나는 지금 나를 지키려 한다고. 당당하게 말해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그 삶의 변화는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가계부를 꺼내서 한 달에 가족에게 쓰는 돈이 얼마인지 적어보세요. 그리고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이걸 감당할 수 있는가? 이건 사랑인가? 아니면 습관인가? 그 질문이 당신의 노후를 지켜줄 첫걸음이 됩니다. 돈을 주는 것이 아니라 기준을 세우는 것. 그게 바로 가족을 진짜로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황혼경제연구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노후를 위한 정확하고 실용적인 정보를 빠르고 따뜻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